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우리의 모든 죄를 가지고 가서 지셨습니다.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부활하심으로 해결해 주신 것입니다. 부활신앙은 죄를 이기는 그런 신앙이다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다음에 제자들을 만나시고 이 만나셨을 때 제일성, 제일 먼저 하신 말씀은 너희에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라고 평안을 말씀하셨습니다. 부활신앙은 기독교 진리의 핵심이고, 그리고 우리가 죽음 이후에 다시 살아난다는 소망이며, 또 죄를 해결받는 최고의 수단이기도 하고 우리에게 평강을 주십니다. 그리고 불의한 자는 결국은 영벌에 처하게 되고 의로운 자는 영생을 얻게 된다는 기독교의 진리를 보여주는 진수, 진짜 신앙이 부활 신앙입니다. 그러니 여러분들이 듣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이 부활 신앙을 경험하시기를 바라요. 정말 중요한 것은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의 제목과 같이 부활 신앙은 중요합니다. 그러나 우리 교회 성도 모두가 다 그냥 좋다 느끼거나 듣는 것으로 끝나지 마시고 다들 부활신앙 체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앉아서 상황이 어떻게 될까 기다린 것이 아니라 찾아갔더니 부활 소식을 듣게 되고 부활을 직접 체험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가장 귀한 이 부활신앙 체험하시기를 원하고 경험하시기 원하시면 무덤으로 찾아 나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위기를 만나거나 어려운 일을 만날 때 무엇을 찾습니까? 누구를 찾아갑니까? 참고로 부활신앙은 엉뚱한 사람 찾는 거 아니에요. 맛집을 찾는 거 아니에요. 명소 찾는 게 아니에요. 바로 예수 찾는 것이 최고의 부활신앙, 진짜 부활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엉뚱한 데서 여러분 해결책을 찾지 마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를 찾는구나. 이 여인들처럼 예수 찾을 때 우리의 인생 문제가 풀리고 해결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이 예수를 살리셨기에 우리는 증인이다. 베드로와 사도들 뿐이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모두도 증인 되셔야 됩니다. 증인으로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마음속에는 두려움을 깨끗이 떠나가게 하는 것이 바로 평안을 주는 것이 부활신앙이야. 여러분, 증거하는 증인 되시기 바랍니다.